청정자연과 섬 곳곳에 숨겨진 이야기, 그리고 넉넉한 바다와 함께하는 사람들이 들려주는 여수섬의 아름다운 이야기가 지금 시작됩니다. 백야도에서 직선거리로 약 5.2km 정도 떨어져 있는 섬. 백야도 선착장에서 배를 타고 바닷길을 20분 정도 달리다 보면 다도해의 푸른 바다를 품에 안은 섬, 개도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화정권역 섬들 중에서 가장 면적이 넓은 개도는 주위의 섬을 거느린다는 의미로 덮을 개를 써서 개도라 불리는데요. 서남쪽에 우뚝 서 있는 천재봉과 봉화산이 마치 멀리서 바라보면 개의 두 귀가 쫑긋하게 서 있는 것처럼 보여 개섬이라 부르기도 했습니다. 북쪽의 일부 간석지를 제외하면 암석 해안이 대부분이고 남쪽은 높은 절벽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해안선을 따라 형성된 기암 절벽은 개도의 또 다른 모습으로 신비로운 자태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화정권역에서 가장 큰 면적을 자랑하는 개도는 그 면적만큼이나 많은 마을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화산마을을 중심으로 6개의 마을이 있습니다. 가장 큰 마을인 화산마을은 화개면의 앞자인 꽃 화자와 매산자를 합하여 화산리라 불렀는데요. 개도 6개 마을 중 제일 큰 마을이라 하여 대동 또는 큰 동네라 부르기도 했습니다. 현재 개도 6개 마을에 거주하는 총 가구 수는 약 378세대인데요. 그중 가장 큰 마을인 화산마을의 인구수는 약 185세대에 282명으로 가장 많은 인구가 거주하고 있습니다.
저기 지금 요 바깥쪽은 망망대해입니다. 그래서 우리 개도 요 평풍처럼 딱 안 따주고 여기는 지금 파도 극석이 없어요. 요 안쪽도 마찬가지지만 저기서 신바람이 오면 다 막아주거든요. 그러니까 동부 쪽은 기름업, 서부 쪽은 잡는 업, 여성, 모전, 호령 세 군데는 멸치잡이를 하고 화산, 신흥, 월항 세 개 부랑은 기름업을 했거든요.
개도에서는 지금 현재 우리 지역에서는 양식이 제대로 잘 되고 있습니다. 전체로는 지금 양식하고 있는 그 면적이 약 8헥타 정도 하고 있습니다. 조류가 세다 보니까 어류들이 그 운동량이 많아서 이렇게 살이 좀 다른 지역보다는 더 단단하고 건강한 편입니다.
여기가 약 한 70%를 외지에서 곡식을 구해서 먹었어요. 그 30% 자급자족은 30%밖에 안 되는 거야. 그 와중에 김한성, 저 공격 있잖아요. 김한성이. 저분이 일본홍이라고 대섭을 개발하고 개도 왔고, 이제 그 하동에 가서 대를 구입을 해다가 비문 양식을 한 거예요. 그때부터 개도가 싹 이제 좀 나서졌지. 그때는 한일합병 때 이제 거의 100% 일본으로 수출이 되니까 돈이 됐지. 고향에 돈 물고 다닌단 말까지 했지, 그때는.
우리 개도 지역은 모두 친환경 농법으로 재배하고 있습니다. 우리 수확량은 전량 농협 계통 출하를 해서 학교 급식으로 출하합니다.
저 천주봉 원당에서 내려오는 물이 좋아 개도는. 물만큼은 진짜 개도는 맛있어. 술을 만들어도 맛있고 <laughs> 그렇게 한정해 죽지. <laughs>
예전 진막이라는 이름으로도 불렸던 신흥마을은 마을 주민들의 생활 환경이 매우 어려워 집을 짓지 못하고 움막집을 만들어 근 100여 년간을 살았다고 하여 버릴 제자와 군 막자를 써서 진제막이라고도 불렸다고 합니다. 마을 중앙에는 주민들의 쉼터가 되어주는 정자가 하나 있습니다.
여름이면 참 좋았어. 여름에 안 뜨겁어. 이제 그럴게. 여름이면 이제 일하다가 또 밭에서 일을 하다가 이제 와서 여기 와서 쉬면은 살살 해놓으면서 다 식습니다. 흐른 땀도 다 씻어버리고.
옛날에는 국민 학생들이 그리 소풍을 보통 그 청석포라는 곳으로 갔어요. 그거 가면은 노랑바위라고 한쪽으로 노란 바위가, 노래 바위가 색상이. 근데 이제 쭉 이리 있어갖고 굉장히 아주 멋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여름 들어는 그거 가서 이제 수영도 하고 해수욕장이라고 합니다. 이제 또 청석포 해수욕장.
올해 깨가 잘 못했어. 참 잘 뗐었는데 저번에 바람에 이리 실어져 갖고 열 안 했을 때는 참 올해 깨 많이 하겠다 그랬더만.
개도 전복은 여름에 7, 8월경에 먹이를 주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 그러면 그때는 여기는 이제 수온이 높고 또 먹이를 주게 되면 전복이 폐사를 하기 때문에 그때는 전복 먹이를 주지 않고 단련을 시키는 거예요. 그런 것 때문에 아마 전복이 육질이 단단하고 맛이 아주 좋습니다.
신흥마을로 가는 길목 왼편, 산으로 이어지는 길을 따라가다 보면 달리목이라는 곳을 지나 월항마을이 나옵니다. 월항은 한자로 달이 뜨는 목이라는 뜻으로 과거 천자봉과 봉화산 자락이 흘러내려 목이 만들어져 이곳을 달리목이라고 불렀다고 하는데요. 이를 한자로 달이 뜨는 목이라 해석하여 마을 이름을 월항이라 하였다고 합니다.
용바위가 옛날부터 그 신적으로도 옛날 많이 그걸 많이 따르고 있어요. 그 마음대로 그 주위로 마음대로 나무도 못 피우고 그런 게 있었는데 지금도 나무 보면 커요. 나무가 그 용바위 보면 크질 않았어요. 지금도 마찬가지. 이렇게 그 전설도 있고요. 이렇게 등산로로 걸쳐서 많이 댕기고 또 1월 달에 보면 해돋이에도 많이 가고 거기에서 보면 또 제주가 보여요. 날 좋을 때는.
닦고 애기들한테도 보내주고 그거 아걸 아기들 그 연에 다 살아놓게 애기들 뭐 서울 어디 살아도 그걸 따다 보내면요. 때가 되면 또 그거 소리를 하거든. 얼음 이럴 때가 됐다고. 가는 안게 그러면 따서 보내주고. 우리 마을에 제일 많이 또 뭐, 그때
마을 서쪽에 숫돌이 많이 난다 하여 숫돌 여자와 돌 석자를 써서 여석이라 불리는 마을. 일제강점기에 개발되어 생산된 납석은 1995년까지 도자기 원료와 타일 원료로 일본과 대만, 중국, 동남아시아 등에 수출하였다고 합니다.
근데 옛날에는 일본으로 우리 마을에서 한참 수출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 어르신들이 그렇기 때문에 항상 옛날에는 어르신들이 여기서 그 숫돌 캔데서 그 돌 광산에 가서 인부로 이렇게 많이 일을 했답니다. 그래서.
지금은 좋은 세상이요. 옛날에는 뭐 저거 물이나 펑펑 나온다요. 째작이 나온 걸 들박으로 대갖고 잠을 안 자고 체리 체리 대갖고 명절이 되면 갖고 가서 떡에 묻고 모욕하고 여기 와서 빨래하고 그러고 살았어.
저번에 딴 거하고
병이 안 들어, 병이 안 들어서 줬어. 병이 안 들어서.
개도 서부 지역으로는 모전마을과 호령마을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혼역계 해수욕장 뒤로 자리한 모전마을은 마을에 띠풀이 많다고 해서 띠 모아 밭 전자를 써서 모전마을이라 부르고 있습니다.
잘라내버려야 이거 너무나 많이 키우면 뻗친게 이거 추석 하나 하면서 이거 기부려야지 나중에 또 그냥 커서 크면 좋아.
모전마을을 지나 봉화산 방향으로 가다 보면 호령마을을 만날 수 있습니다. 마을 뒷산 능선이 호랑이 모양을 닮은 호령마을은 옛날 호랑이가 살았다고 하여 호야개 또는 호개라고 부르다가 행정구역 개편으로 현재는 호령이라 칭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어획량이 많이 줄었습니다. 이게 겨울 3개월 빼고는 1년 내내 멸치가 났었는데 지금은 봄에 한 달 반짝 나고 여름에는 아예 안 나요. 그러다가 이제 가을 한 10월에서 11월 달 한 두 달 정도 잠깐, 그러니까 1년에 한 3개월 정도밖에 일을 못 하는 것 같아요.
이장이 동네 사람 갖다 먹으라고. 따다 먹으라고. 바닥에다 이제 줄을 떼어놓으면 오래되면 생합이 이제 질어갖고 무겁게 이제 의장 열라고 이제 하면서 이제 그걸 따야 돼.
여기가 지금 어린이집도 있고 도서관도 있고 지역아동센터도 있고 뭐 시내에 있는 거는 다 있어요. 유치원도 있고 뭐 다 있기 때문에 살기 좋은 곳입니다. 유일한이 개도가 초등학교, 중학교가 있고 모든 시설이 잘 되어 있으니까 우리 개도로 이사 오셔가지고 우리 애기들 좀 많이 <laughs> 그랬으면 좋겠어요. 앞으로 섬박람회가 개최가 되게 되면 여기도 육지가 될 거이고, 그러기 때문에 우리 어린아이들 와서 살기 좋은 개도에서 와서 마음껏 뛰어노면서 공부했으면 좋겠네요.
봉화산이 엄마의 품처럼 따뜻하게 감싸고 있고 마을 저마다에 오랜 역사를 품고 있는 섬. 개도의 하루가 저물어갑니다. 개도 화산항에서 직선거리 약 1.6km 지점에 위치한 섬 자봉도는 큰 새가 섬의 산봉우리 위에 앉아있는 모양 같다고 하여 좌봉도라 이름이 붙여졌는데 붉은 새가 길조라 하여 자봉이라 고쳐 불려지다가 행정구역 개편 때 자봉도로 고쳐 오늘에 이르고 있다고 합니다.
여수 여객터미널에서 평일에는 하루 2번, 주말에는 3번의 배편이 있는 자봉도는 현재 25세대에 40명 정도의 주민이 거주하는 작은 섬으로 화정권에서는 추도와 소여자도 다음으로 작은 섬입니다.
옛날에는 저 뒤에가 다 밭이요. 근데 다 지금은 풀이 짙어불고 다 못 가보고 못해. 그런 고구마 같은 주로 콩 같은 거 많이 숨근데 지금은 그런 밭이 없은 게로 이렇게 쬐 가서 야고 야채나 갈고 이거 쪽 깨, 이런 데 깨 조금도 갈고 그래요. 그리고 다 노인들만 돼갖고 다 허리가 아프고 다리가 아프고 그냥 점사들 나가버리고. 그 점사들은 있어도 바다에서 벌어먹고 아니 못해.
옛날에 전부 다 김 했던데요. 예. 싹. 한 물, 두 물, 세 물 되면 물이 저러가 떨어져요. 그렇게 해때 전부 다 그 태양을 봐버리죠. 그러니까 완전하게 태양을 보고 깨끗하고 건강하고 그렇게 해가 좋아요. 이렇게.
예전에는 김양식도 많이 하고 또 멸치잡이도 많이 하고 그때는 김양식이 아주 활성화됐는데 이제 수온 관계로 이제 안 한 지가 한 43년 됐죠 지금. 우리 자봉도 마을은 그 당시 김양식을 할 때는 여수시 봉산동 집안채가 그 당시 100만 원 막 정도 됐어요. 근데 우리가 1년에 딱 3개월 해가지고 한 2천만 원까지 올렸어요. 그 당시 수입이.
여기 옛날에 김 먹을 때는 물 없어. 그러니까 너무 동네 가서 강간에 가 씻고 그래요. 실다가 막 먹고 그래. 물이 없어서. 물이 많이 부족했지. 전에는 김을 해놓은 게.
옛날에 김할 때 그거를 질어갖고 아이고 그때는 물도 나다네 잔뜩 훑어본 게. 그래갖고 쭉 가서 저는 훑어다가 이제 밥에 먹고 그랬지.
85년부터 가두리 양식을 했어요. 자봉도에서 약 그때 한 25명 정도 했어요. 그러다가 우리는 늦게 해놓으니까 다 이제 실패로 돌아왔습니다. 실패로. 자봉도는 예전에 보면은 바다가 좋았어요. 그런데 근래에 들어와서는 이제 배들이 많이 또 생기니까 다른 지방 배들이 많이 와요. 여수 배들, 남면, 이 근방 배들이 다 와서 고기를 같이 잡으니까 이제 생산량이 떨어졌습니다.
분주함 없이 한적한 풍경 속에 집집마다 내걸린 곶감 말리는 모습들에서 섬마을의 정겨움을 더합니다. 삶의 여유가 곳곳에 묻어있는 자봉도는 오늘도 편안한 저녁을 맞이합니다.
여수 돌산읍에 위치한 군내 선착장에서 배를 타고 약 20여 분을 달리면 닿을 수 있는 섬, 월호도는 동서남북으로 크고 작은 섬들이 둘러싸여 있습니다. 마을 앞 해안이 밝은 달처럼 둥글고 물이 맑다 하여 달월자와 호수 호자를 써서 월호라 하였다고 합니다. 또한 주변에 많은 섬들의 다리 역할을 한다 하여 다리도라고도 불렸다고 하는데요. 월호도에는 월호마을, 비자금마을, 밀증포마을, 글썽이 마을까지 4개의 마을이 있는데요. 월호마을은 월호도 섬의 이름을 따 형성된 마을 이름입니다. 임진왜란 당시 피난민들이 전쟁을 피하기 위해 돌산도를 거쳐 처음 입도하며 정착하게 된 곳이라 합니다. 학이 나는 형상을 하고 있다는 비자금 마을은 월호마을을 기준으로 남쪽 약 200m 지점에 있는 마을입니다. 월호마을에서 남서쪽으로 약 400m 떨어진 밀증포 마을은 멱진포라고도 불렸으며 목욕하는 포구에서 그 이름이 유래됐다는 설이 있습니다. 밀증포 마을을 지나면 농로를 따라 형성된 작은 마을, 글성이 마을이 있는데요.
2018년도 해양수산부에서 시행하는 어촌 뉴딜 300 이 사업에 도전하였고 그에 화정면 최초로 어촌 뉴딜 300에 선정이 되었습니다. 주민 정주 여건 개선과 생활 인프라 조성하는 데 많은 공을 들였습니다. 현재는 99% 완성된 상태고 현재 미흡한 부분을 잔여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쉼터 항상 많이 노지 뭐.
놀이터. 여름이
가다가 오다가 쉼터.
우리 오늘 외부에서도 혹시라도 오는 손님들이 여기서 쉬서 가고 또 일하러 온 손님들도 여기서 쉬고 점심때가 되면 여기서 식사도 할 수도 있고 쉬 갈 수도 있고 그렇게 이거 필요해서 장소가 너무 좋아요.
저는 월호하고 이 바로 인근 섬에 있는 자봉도라는 섬하고 같이 배달하고 있어요. 바람이 자주 불고 올 때는 좀 애로사항이 많습니다. 주민들 뭐 도와주는 그거 하나 보람이죠.
이 순천에서 쉴러 오면은 이제 사러 오면은 쌀을 한 차석 싣고 오면 이제 쌀도 잘 보고 이제
쌀하고 이제 돈 받고 주고 또 쌀 사고 돈 주고 그래.
씌워 팔고 쌀 사고.
요 늦은 고추가 이게 잘 돼갖고 해갖고 자녀들도 주고 그래서 80년 이후에서 90년대 그런 사이는 굴양식이 한참 동네 전반적으로 다 해가지고 막 굴양식이 한참이었었고, 이제 굴양식도 너무 과잉 생산이 되다 보니까 가격이 떨어지고 그러니까 이제 그걸 접고 가두리 양식장 저걸 이제 시작을 하게 되죠.
다리가 개통이 되면은 이 관광객 유치를 통해서 주민 소득 창출을 이끌고 보다 깨끗한 이 마을을 만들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다리 나지면 한번 어디 여도 일주일에 한번 해보려고. 우리 동네가 섬은 작아도 제일로 공기 좋고 인심 좋고 방파이 좋고 제일로 좋다네.
월호도 마을 주민들 모두가 육지와 연결되는 그날을 간절히 기다리며 새로운 희망을 꿈꿉니다. 행복한 삶의 터전이 되어주는 넉넉한 바다와 정겨운 사람들의 이야기가 있는 곳. 청정한 바다와 천혜의 자연 환경을 간직한 섬. 앞으로 펼쳐질 더 넓은 세상을 위해 오늘도 희망찬 마음으로 내일을 준비합니다.